안녕하세요, 김감독.
안녕하세요, 정실장입니다.
두근두근 랜덤박스 67번째.
와,
어마무시하게 큰 애가 있는데,
이거 도와줘야겠다.
어우, 이건 혼자 못해.
어이구. 자, 첫 번째.
시커먼 애가 아니야.
저는 늘 보이는 거 썸썸.
저는 로블록스
오, 로블록스. 자, 보이는 거 스타워즈.
레기온. 이것도 또 썸썸인데?
네. 자, 이거로 하겠습니다. 포니. 자, 디오캣.
디오케,
오, 이거 뭐야? 이걸 해야지. 라비.
라빗,
오, 가차.
가차,
자, 유니코노.
유니코노 프렌지. 뭐냐 이건. 오!
세일러문.
세일러문.
자, 보여주는 거 하겠습니다.
자, 뒤에 시커먼 게 그냥 딱 벽을 가로막고 있네.
킨더조이. 와, 지금까지 박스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마무시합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토끼 라빗입니다. 예.
예.
자, 정실장님 먼저.
네, 오늘은 라비 시리즈인가 봐요. 그래서 그건 나중에 좀 하고, 제일 먼저 디즈니 썸썸 그냥 뜯겠습니다.
네. 예. 중복 아니면 돼요.
예.
<laughs>
자, 이거 중복 아닌 것 같은데? 중복 아닌데?
오! 중복 아니다.
우와.
대박. 우디가 나왔네, 우디.
보안관인가 봐요. 자, 일단은 세우는 거.
보안관 배지죠, 배지.
자, 예. 그리고 생긴 거 좀 볼까요? 반갑다, 얘야. 자, 처음, 다른 데서 봤었나요? 우리가 이거?
폰타나 수프에서 봤는데, 예.
그거랑 좀 차원이 다르죠?
네, 차원이 다릅니다. 퀄리티가. 벌써 이런 머리카락이며 눈 이런 데가 코도 그렇고 입체적으로 표현이 돼 있고요.
네.
폰타나는 그냥 그려놨거든.
그렇죠. 여기에 별도 있고.
네. 보안관 배지.
오, 모자도 예쁘다. 어쨌든 얼굴을 이렇게 입체로 해놓으니까 훨씬 멋있네요.
네.
자, 얘는 여기가 쏙 들어가는 거죠.
그 안에 쏙 들어가겠는 거지.
자,
팔까지 딱 끼나 봐. 아닌가? 아, 그 얼굴 딱 걸리네.
여기 딱 걸려서. 자, 우디.
그러면 저도 자, 이제 우디까지 나왔으니까, 자, 지니. 지니 나와라, 지니.
제발 좀 나와봐라.
에이, 이런. 밤비네요, 밤비.
저번에 뽑았던 거죠?
네, 뽑았습니다.
자, 이걸 그래도 예쁜데
밤비.
폰타나 숲하고는 차원이 달라.
네.
예쁘다.
이거 Advent Calendar에서 저희가 라지로 봤었죠. 요거는 미디움 사이즈.
네.
숲속의 꽃을 표현한 겁니다. 요렇게. 아기사슴 밤비. 숲속이죠? <laughs> 꽃도 있고 나비도 있고.
아, 유니코노 프렌지스. 자, 오랜만에 보는데요. 요거는 저기 줄.
그렇죠?
네. 열쇠고리 같은 이런 거 할 때 줄인데. 아, 되게 조그매. 짜잔.
자,
자, 너무 조그매가지고. 얘가 무슨 이집트에 나오는 그런 문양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파라오.
네, 파라오. 금색에다가 이렇게 뭐 아시스인가 이게 뭐라 그러?
도끼도끼, 여기 도끼도끼 캐릭터들인데요.
네.
<laughs> 저기 이거는 토끼 모양인데?
그리고 미이라가 있고, 그리고 로고가 있고.
야, 요거 너무 귀엽다, 요거.
와, 그니까 스핑크스.
스핑크스 <laughs> 비슷한 거.
자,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좀 모양이 좀 다르네. 아닌가? 아, 똑같은 거구나.
똑같은 거예요.
자, 예쁘죠? 이렇게 열쇠고리 같은 거 하면 예쁠 것 같아.
네. 여자분들은 백 같은 데다가 딱 걸어놓으면 귀엽죠, 이런 거.
네, 저는 요거 하나를 USB에다 꽂고 다녀요. 잊어버릴까봐.
그래도 되겠네.
예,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보니까. 유니코노
자, <laughs> 이거 또 나왔어?
뭘까? 또 나온 건가?
에이, 설마.
아, 이런. 야, 이거 몇 개째냐?
야, 이건 너무한데? 이거 지금 네 번째예요.
예.
이 뭐야, 이거 깡통 이것이. <laughs> 이거 벌써, 어?
잘 세워지지도 않고. 응?
너무 심하다, 얘.
이런 애 좀 나와보지, 이런 애.
야, 이거를 내가 여러 개를 뽑았는데 똑같은 걸 여러 개 뽑은 거구나.
이런 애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자, 얘가 계속 나오네요.
그러게요. 얘 좀 나와봤으면 좋겠는데.
이런 애들이 안 나왔거든.
그러니까 이런 애.
이런 애도 안 나왔고, 이것도 안 나왔고, 안 나온 애도 이것도 안 나오고.
그렇지, 안 나왔지. 얘도 안 나왔고. 뭐 많은데.
나온 거라고는 요거 하나야.
응.
얘만 잔뜩 나왔구만.
그러게, 네 번째면 좀 심하다.
세우지도 않아.
잘 안 세워지네. 이거 봐. 이거 얘도 안 세워져. 진짜 약간 뒤돌아보고 있어. 벌써 뒤돌아봐.
그러게.
그러고 있어.
자, 이번에 할 거는 마이리틀 포니. 자, 뒤에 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고요. 요것도 꽤 많이 했는데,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네.
짜자자자자자자자잔. 자, 카드랑 같이.
과연.
우와, 뭘까요? 돌려주세요.
짜란. 오? 처음 본 애다.
자, 이거 마그넷 볼트.
처음 본 애야. 볼트, 볼트.
그러네. 여기 마그넷 자석.
네, 자석 볼트. <laughs>
자, 실제로 좀 볼까요?
와, 이건 색깔이 묘하다.
자세하게. 그러게요. 이게 무슨 화장품 펄에 들어가는 색깔 같기도 하고, 이게 상당히 묘한 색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게. 유니콘인데 단아하게 생겼는데 얘가
예. 아, 색깔 묘합니다, 아주.
다리도 딱 곧아가지고.
자, 예쁘네요. 좋습니다. 내려오고 일로 올라가자.
저는 요번에 디오캣.
이거 우리가 거의 다 뽑았나요?
지금 안 나온 애들 많아요.
아, 그런가?
네. 이런 기본적인 거 안 나왔고, 시크릿도 안 나왔고, 골드도 안 나왔고, 로즈도 안 나왔고, 반이 안 나왔네. 그동안 중복이 이것도 많이 나와가지고 중복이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네, 그렇죠.
오!
와,
골드다, 골드. <laughs> 오!
와, 대박이다.
이야, 멋진데 이거? 와,
무슨 아카데미 수상식 하는 트로피 같네.
진짜 트로피 같아. 자, 트로피, <laughs> 진짜 트로피 같아. 아, 이건 뭐 지문 묻을까봐 잘 못 만지겠다.
와, 그러게.
이거 벌써 지문 묻어.
벌써 묻네. 야, 이거는 만지지 말아야겠는데요? 이왕이면. 자, 올해 나온 피규어고,
디오캣 골드가 나왔고요. 네, 요거는 제주도에 있는 회사에서 만든 겁니다. 자, 디오캣.
만지지 마요. 잘, 묻어난다. 자, 여기 앞에 있는 것부터 하고 넘어가자. 우리가 킨더조이, 이거 남자 어린이용으로 나온 거 중에서 안 뽑은 게 하나 있죠?
네, 캣우먼.
캣우먼.
찾아라, 캣우먼을.
그 아이를 찾기 위해서, 예, 이건 계속 사서 계속 보충할 거예요.
저희는 나올 때까지 할 겁니다.
아하.
그린랜턴.
아하, 그린랜턴.
던져. <laughs> 집어 던져.
아하.
<laughs> 버려, 버려.
<laughs> 아하, 그린랜턴. 이거 무지하게 많아요. 그 주변 동네 조카들 막 주고 애들.
버려, 버려. 길에다 막 던져. 자, 요번에는 자, 야, 이게 아직도 남아있었다니.
그러게. 세일러문.
세일러문. 자, 오?
어?
세일러인가?
아, 옛날에 봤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이거 처음 보는 건데요. 안경 낀 애는. 옛날에 봤던 건 이거고,
그랬나?
세일러문이고, 얘네. 세일러 V.
세일러 V.
네, 세일러 V. 자, 요거는 이렇게 컵받침.
네. 진짜 고급지죠?
네, 세일러 V. 컵받침이 있고요. 짜잔.
아,
야, 이 안경 봐. 머리카락 내려온 것까지 표현한 거 봐. 이거 디테일하게.
진짜.
여기를 또 하나하나 색을 칠했어.
와.
이게 사람이 칠하는 거니까 약간 이렇게 미스들이 축축축 나 있네.
그래도 예쁘네요.
워낙 작아서.
예. 그래도.
자, 얘는 뭐야? 강시야? <laughs> 띵, 띵, 띵.
한번 세워볼까요?
자, 이거는 이렇게 매달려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아, 잘 세워지네, 이거는. 바로.
다리, 다리 봐, 다리.
아우, 너무 <laughs> 이쁘다.
<laughs>
다리 짧으니까.
아, 진짜 웃긴다, 이거.
자, 이게 다리가 짧은 거 보니까 갑자기 왜 웰시코기가 생각나죠?
저 조그만 손으로 저기를 잡고 있는 것도 웃기고,
그니까. 다리가 짧은데 그걸 버팅기고 있고.
뒤에는 보이지도 않아, 머리 때문에. <laughs> 머리가 몸이야.
어우, 너무 예쁘다.
자, 그대로 뒤로 가자.
저는 요번에 마블 라빗 시리즈 kidrobot 나온 저기 오늘 메인 이벤트를 앞두고 한번 뽑아봤는데요.
라빗. 네. 이거 좀 나와라, 이거.
20분의 2 나올 만도 한데.
빨간색. 빨간색.
자, 나왔네요.
그렇지!
고스트 라이더.
고스트 라이더.
Yes. 오.
멋지죠?
이 불꽃 표현은 아주 그때도 한번 봤었긴 했는데.
자, 캐릭터는 정말 멋있는데 영화가 폭망을 해가지고 <laughs>
네. 자, 예, 똥꼬에 써있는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Drain here. 여기서 뭔가
무기가 거기서 빠지네, 보나.
무기인지 뭔지 똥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기서 뭔가 빼내고 있답니다. 아이, 참나. 지저분해. 어쨌든 <laughs> 여긴 짜크 가죽 자켓. 오, 쎄, 쎄, 쎄. 자,
자, 저는 로블록스.
자, 아주 매력적인 캐릭터죠.
네. 우와, 또 새로운 거다.
오호, 새로운 아이입니다.
오렌지색이 아주 강렬한데요.
자, 캐릭터 좀 찾아주시고요.
네.
그동안 저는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짠, 꼽고 꼽고 끝.
오, 여기 제목은 여기 보면 이름이 누부 007이래요.
누부 007. 이게 뭐 게임을 안 해봐가지고 게임에 나오는 캐릭터인가?
한번 봐야겠는데 진짜.
자, 누부 007이랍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팔 움직이고요. 관절이 이렇게 있어서 관절도 꺾이고 벗었다 썼다 할 수 있고요. 재밌는 캐릭터입니다. 자, 다음.
자, 오늘 마지막. 자, 스타워즈 한번 예전에 한번 다 나왔었던 것 같은데.
네, 혹시 안에 또 시크릿이 있을지.
그니까. 야, 이건 생각보다 되게 커요.
시크릿?
아, 시크릿은 아닙니다.
아니죠?
자, 여기 있는 요건데요.
네.
자, 요게 보면 다른 거에 비해서 되게 회화적으로 칠을 갖다가 그런 것 같은데, 금색이랑 이렇게 일부러 막 거칠게,
이게 총알 자국인가? 이건 전투 드로이드 같은데 무슨 그 사막에서 달리는 탱크 그런 모양인 것 같아요.
아무튼 되게 커요 이게. 진짜 손에 비해도 꽤 큽니다. 묵직하고요.
전투 드로이드.
오늘의 메인. 우와.
자, 요거는 kidrobot 라빗 클래식이라고 돼 있죠.
네.
10인치짜리. 이거는 나온 지 이것도 꽤 오래된 거예요. 자, 이거 예전부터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뜯는 건 이쪽으로 뜯는 것 같은데? 아, 양쪽으로?
이베이에다가 주문을 해가지고 엊그저께 바로 왔습니다.
아, 그런가요? 오. 우와, 크다.
드디어 실물을 영접하네요.
와.
자,
아, 이게 따끈따끈한 거네요, 어쨌든.
네. 저도 실물은 처음 봅니다.
우와. 오.
오, 커. <laughs> 이거 뭐 이렇게 지저분하게 묻었냐?
우와.
자, 진짜 이쁘다 이거.
이야. 실제로 좀 비교를 해볼까요? 우리가 뽑는 거하고.
뭐야 이거. 크기 차이 봐.
야, 10인치인데도 이렇게 커 보이지? 더 커 보이지? 느낌이?
똥만해, 똥만해. 자, 이거는 이렇게 코수염이 달려있는, 이게 프랭크 코직이라는 작가가 라빗을 디자인을 했는데, 초창기 때 그 프랭크 코직이 그 Smoking Rabbit이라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담배를 물고 있었는데요.
네. 예, 예, 알죠.
그 작업을 하다가 요거는 이제 담배를 끊어야겠다 <laughs> 해가지고 요거는 그 프랭크 코직이 이렇게 코수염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자기의 그 코수염을 이렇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만든 겁니다.
아. 야.
그래서 이거는 코수염 라빗 10인치 짜리고요.
오.
여기 똥꼬, 항상 이 라빗은 똥꼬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거는 흰색 똥꼬네. 이거는 까만색인데 여기 지금 여기 뭐가 얼룩이 져 있는데,
글쎄. 아, 이마에도 조금 약간 스크래치가 나인 것 같고.
네, 워낙 오래돼가지고 오랫동안 저 플라스틱 박스 안에 계속 들어가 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거는 진짜 샵이나 집 같은 데다가 그냥 이렇게 하나 딱 놓으면은 진짜 인테리어 소품으로 아주 그냥 그만입니다.
끝이네.
크기도 큼지막하고 이뻐가지고 괜찮아요. 네.
대박입니다.
자, 라빗까지.
와우.
오른쪽에 뭐 돼지야, <laughs> 토끼야. 돼지 같아, 돼지.
그러게.
자, 오늘 또 새로운 애는 몇 개 안 되는데, 이거 우리가 기다리던 이 골드가 나와가지고
네. 트로피 같아요.
진짜 트로피 같아.
거의 다 오늘은 중복이 사실은 많았죠. 사실은. 몇 개 빼고.
네. 얘도 새로 나왔고, 나머지는 뭐 다 중복입니다.
네. 세일러문.
네, 세일러문, 세일러 V. 팔 아프겠다.
아, 다리가 짧아서 잘 버티고 있네.
네.
그래도.
저희 또 두근두근 랜덤 박스는 다음 시간에 또 계속 됩니다.
계속됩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네, 부탁드리고요.
네.
자, 지금까지 김감독.
네, 저는 정실장이었습니다. 안녕.
안녕.